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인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난 이십사일 서울 여의도 선거캠프에서 대한태양광발전사업자협의회와 정책 협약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협약서에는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 달성을 위해 태양광 발전 사업의 중요성에 공감하는 한편 태양광 발전 사업의 획기적인 보급 확대를 뒷받침하기 위해 RPS 장기고정계약 입찰 용량 확보와 의무 공급 비율 확대 등과 같은 제도 개선을 위해 상호 노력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협약식에 앞서 전국 태양광 발전 사업자 삼천사백육십구 명은 기자회견을 열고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확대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규제를 개선할 후보로 이재명 지사가 가장 적합하다며 이 지사에 대한 지지의 뜻을 밝혔습니다. 태양광 사업자들은 장기간에 걸친 공급인증서 알이씨의 폭락과 장기 고정가격 계약 입찰 용량의 한계 및 아직도 해결이 되지 않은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의 정확한 화재 원인 규명 미비로 인해 수년 동안 어려움을 겪는 현실에서 이와 같은 당면 과제를 해결해줄 후보가 이재명 후보임을 확신한다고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같이 국내 태양광 산업의 발전과 더불어 탄소 중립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정책을 실현해낼 수 있는 적임자로 하여금 기후위기 대응 등 지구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에너지 대전환 정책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번 기자회견에는 김병욱 국회의원, 양이원영 국회의원, 곽영주 대한태양광발전사업자협의회 회장, 박동면 한국이에스에스협회 회장, 강용건 제주전기농사협동조합 조합장 등이 참석하였습니다. 세계적인 재생에너지 자립국가인 독일의 경우 출발은 우리나라와 비슷했지만 지속적인 제도 개선과 중앙정부의 강력한 리더십으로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재생에너지 선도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 역시 강력한 리더십만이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 사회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 적임자로 이재명 후보가 적합한지의 문제는 좀 더 두고 봐야 하겠지만 말입니다.
한편 이재명 지사는 지난 이십이일 에너지의 날을 맞아 본인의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 인류가 직면한 기후위기에 대응하여 진정한 의미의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 에너지 대전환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다며 전환적 위기를 기회로 바꾸려면 화석연료 사용을 중단하고 태양광과 풍력 등 재생에너지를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 발전소를 필두로 풍력 등 재생에너지의 보급 확대를 위해 주요 도로 및 주거 이격거리에 따른 입지 규제를 합리화하여 발전시설 생산 부지를 쉽게 확보할 수 있도록 돕고 다소 복잡한 행정 절차도 간소화하여 사업주들의 초기 투자금 부담 역시 경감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날 이 지사는 정책 협약에 앞서 모두 발언을 통해 약속을 지키는 정치를 실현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며 오늘 정책 협약을 넘어 관련 단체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돌이켜보면 그간 많은 정치인들이 태양광 발전 사업과 관련하여 여러 가지 정책을 발표하였으나 대부분 유야무야된 것이 사실입니다. 그간 가짜뉴스와 각종 지자체 규제의 벽 앞에서도 국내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를 위해 꾸준히 제 몫을 다한 것이 바로 태양광 발전입니다. 하지만 알이씨 단가 하락이라는 이중구 속에 수년 동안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실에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줄 적임자가 이재명 후보가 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에 기대를 가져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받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